속도 딱 맞을 거야 아마.
후발대도 있다, 후발대도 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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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꺾는다 이거.
올라간다, 올라간다, 능선.
야, 세우는 느낌인데?
이거 올라간 애부터 잡아야 돼.
세운 거 같은데?
올라간 애부터. 후발도 오니까.
확인했어.
야, 우리 후발대.
돌아오는데? 야.
야, 후발대. 후발대, 후발대.
다리 중간에 세워놓지 마라.
태민아, 후발대.
야, 오면.
바퀴, 바퀴 뒤에.
야, 먼저 가래. 내가 쏴줄게. 라모 필이다. 3번 제끼자.
차기절, 차기절.
3번?
3번 기절. 얘네 건너간 듯?
아, 다리 건넜네.
저기서 싸운, 저기.
또 건너, 또 건너.
하나 할게.
쟤네 둘 남았으니까 따라가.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3피.
쐈다.
세웠어. 피 없나 보다.
한 대 때렸다, 히트.
바뀌네.
어. 야, 오른쪽 거, 뭐야, 태우러 간다. 두 명.
제껴, 제껴.
자, 야, 넘어가면 차 바꿔. 운전대.
확인.
어디 갔어? 쟤네 쪽으로 갔대?
우측 아래
세웠다. 여기 핑해. 너 정혁, 아래.
라이트 존나 좋은데?
아, 씨. 아, 빵킬이냐.
아, 나씨.
라인 잡으면 이 새끼 다 잡을만한데. 야, 왼쪽 라인도 있다.
여기서 보는 거야.
3핑, 2번 핑 쪽에 사람 있어.
어디?
조심.
이거 핑? 확인.
끝에 담벼락 가자.
여기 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세면 안 돼.
어, 쭉 가자, 쭉.
2번 뚫어야 돼. 2번.
이거 3번 능선 먹으러 가자. 완전 끝으로 가자. 별로 안 돼,
담벼락 박 안에 있다. 이거 나 따라 볼래? 라인 괜찮은데.
왼쪽에 단풍에도 있다.
오른쪽은 단풍에 있다. 단풍 있다.
단풍나무. 쟤 한 대 맞았다.
야, 여기 나가는 입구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그렇지. 단풍부터 잡.
단풍 체크.
집 뺐자, 집 뺐자, 집 뺐자.
차대, 차대.
차디 잡았어.
나이스.
집, 집, 집.
집 밖에. 집. 나이스.
걔도 잡았어.
와, 나이스.
뒤에 차?
차 온다.
왼쪽.
바위, 내가
바위에 있다.
바위 개피야,
바위에 세웠다.
바위 한 대.
바위 개피야.
바위 왼쪽에 세웠어, 길리.
바위 한 대 맞았고.
길리다, 갈색 길리.
확인, 확인.
확인했어.
뛰자, 이거.
나 가줄게, 차 타고.
폭 들어온다.
하나 더.
기름 별로 없다.
폭 하나 넣어놨고.
바퀴다, 이거.
확킬이야, 이거 확킬이야.
내 쪽, 내 쪽.
길리 잡은 거야?
폭 하나 연막 안에 넣어놨다.
아니, 그냥 하나 더, 하나 더, 바위 하나 더.
나이스.
잡았어.
<clears throat>
지금 4번, 지금 4번.
도로가 온라인에.
서클 태우면서 3번 쪽 쓰면 되겠네.
얘 좀 필이야.
난 내 앞에 있는 거 신경 써볼게, 이거.
4번 필?
야, 3번 필이야.
뭐 죽은 거 같은데? 죽었다, 죽었다.
이거 확인, 확인.
어, 죽었다, 죽었다.
안 죽어, 씨.
내가 이거 왼쪽 넘어오는 거 봐줄게. 이거
내 쪽 기절이야.
어, 야, 여기 하자, 그냥.
내 라인에 하나 있고 핑전 라인 좀 더 있다.
비닐하우스 딴 데 갔나봐.
비닐하우스에서 얘 필 된 거야.
우리 차 타봐야 돼.
걔 아직 앞에 있는 거지, 하나?
아, 없어, 우리 라인 없어.
아니야, 얘 끝났어.
끝났어?
우리 갈 거니까 여기 3번 쪽 붙일 거니까 봐줘봐.
2번 라인에 있었다.
어, 2번 라인 잡으러 가는 중. 우리 여기서 오른쪽 조심해야 된다.
2번 단차 넘어 있다는 거다. 내 정면에 살렸다. 내 정면 살렸다.
확인, 확인.
내가 저거 도와주러 가봐.
보인다, 길리?
내가 앞에 신경 쓸게.
확인, 확인. 턱 하나 넣어놓을게, 이거. 보인다?
길 찍을란다.
찔러 간다.
봐주라.
필이야.
내 앞에 조심해라, 있다. 도로 건너다, 얘.
나 피 없어. 얘 빠져야 돼.
야, 끝.
내 앞에 잡았어.
확킬이고 기절이다.
점써다. 우리 라인 좋아.
내가 우측 끝 가까이 있을게 이거.
오케이.
일발.
중간에 채워놓을게. 종혁 왼쪽 케어하면서 올 수 있냐? 너 여기 그냥 펜스 왼쪽에 붙이면 돼. 3번 쪽.
케어하면서 갈게. 거기 있으면 폭 맞을 것 같아서.
얘네 폭 없는 것 같아. 비나트 뒤 아직 그 목공소 뒤에 아직 있다 컨택.
확인.
불 까놨어.
나 서클 출 때 포크할게. 하나 있는 거.
오?
왼쪽 펜스 연막 캐고.
지금 여기 펜스 하나 있고 4번.
오른쪽 다 케어 되지.
아, 오른쪽으로 다 켜야 돼.
하긴.
나삥?
내 차까지 붙었다.
아, 나삥이야? 펜스 여기.
아!
이걸 병신 로키 새끼.
끝났다 이거. 근데 젊은 애들로 무장.
야, 뒤에 딛고 보냈어.
아, 안녕하세요.
망치님은 몇 살이에요?
아, 저 오늘 올해 24살입니다. 01년생입니다.
어, 뭐야. 아, 도젤이랑 동갑이야?
아이, 귀여워. 도제랑 동갑이라고?
둘이 안 친하잖아.
아, 네, 아, 친하죠? 예, 친하죠.
<laughs>
예.
안 친한 것 같은데? 왜 아니
사실 인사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직.
어.
햄머야. 저거 왜 아즈라에서 LTM 올래?
아, 네.
LTM?
어, 좋은데 형님. 바로 갈아탈게요, 형님.
아, 야, 아즈라.
<laughs>
버려, 아즈라. 뒤졌다, 한번 구했다.
태민이 형 저도.
너 LK1 있잖아, 이 새끼야.
<laughs>
도전이 싸우면 같이 나가드릴게요.
저기
아니면 제가 히트 치면은 바로 쑤셔보셔도 돼요.
야, 태민아, 니 아래 수지 준비해볼래? 내가 반대쪽 압박 줄게.
콜 줘.
내려봐.
제 아래 하나?
내려봐, 내려봐.
1층 계단 앞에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가 한다.
내 집 방에 있는 거 같거든?
이거 여기 있던 애도 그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중계 쪽 해드릴게요. 계단 하나.
나이스.
하나 더 있냐?
하나 계단.
중계 쪽 하나 하나씩 올라요.
아니, 안 보여.
깎아드림.
내 필?
모르겠네.
확인하게. 핑 있어요.
여기 안에는 없다.
아, 오케이. 네, 못 내려가고 블루존.
안에 없어?
그쪽으로 내려가 볼래요? 거기 있어도 하나. 아, 태파라 갈게요.
어?
아이고.
여기 하나 기다려.
이 상태로 전살치 대신 10킬 이상 1000개 1500곡. 네, 가시죠.
<laughs>
<laughs>
뭔데? 나도
넌 몰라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존나 불쌍하네. 아, 말란다.
사실 태민이 형이 죽은 거를 알았던 거야 미리.
어.
아유.
왼쪽 두 사람 있고.
오우, 야, 야.
쭉 갈게요 그냥 이거.
오우, 야, 야, 야. 어.
채수들.
총소리가 두 개 나는데? 이겨볼까?
찍어볼까요? 확인.
두 마리밖에 없긴 해.
능선 세줄래요? 바로 가까운 면 박을게요.
이거 가까우면 했다? 창고에?
가까우면 담벼락? 왼쪽 담벼락에 하나?
4번 쪽?
왼쪽 담벼락 둘.
둘 다 거기.
가까운 집 안에 하나.
아야 씨.
오른쪽으로 갈게요 이거.
나 피 감는 중.
확인하게. 이거 오른쪽으로 세게 해야 돼.
2번 집, 2번 집.
확인하게. 2번 집 둘에 왼쪽 가까운 집 하나.
어, 뭐야, 이게 죽어?
가까운 집에서 폭 작업 칠게.
왼쪽 푸시하는 거 내가 볼게.
가까운 창고? 창고 왼쪽면?
확인하게.
왼쪽 담벼락?
바로 앞에 하나.
푸시하는 거 봐줄게.
그죠?
꼭 잘못 갔어 그거.
기절.
자, 다려버렸네. 저쪽에 하나 기절.
여기 능선에 하나?
이거 펴줄게.
능선 먼저 잡아줘야 돼요. 능선 피킹. 뭐 까는 중? 4번.
피킹을 안 한다.
제 쪽 아마 확킬 찍힐 듯?
<clears throat>
2번 집에 하나 더 있어.
둘 확킬 찍혔어요.
어 놀래라 씨발. 와, 나 존나 깜짝 놀랬네. <laughs> 우와, 우와, 나 진짜 와, 개소름 돋네 진짜.
얘도 깜짝 놀래가지고 반응 못한 거 같은데. 다음에 차 타고 내려.
안 맞았어요, 지금.
저기 헤딩 좆대네.
다른 팀. 얘 서쪽에서 온 팀이에요?
아, 나 진짜 방금 존나 놀랬네. 지금 치킨 1000개요? <clears throat> 가능인데.
1코 단판 치킨시 5442개 시그니처요? 예! 제발. 로키야 뒤져봐. 오, 잘한다.
정면 연막?
지나갔다 하나?
<laughs> 안 가버려? 안 가버려? 한 두다리.
오이!
이야.
오호, 이 자식 봐라. 똑같이 나와.
걸! 했을걸?
흙길 쓸어가거나 북쪽 해안가 가야 돼.
이번 하나 기절. 형과 확킬 떴어요?
안 떴어.
4번 하나 확킬밖에 없어요, 지금.
저거 좋은데?
얘 바사고.
나이스. 하나 확인.
3번 쪽.
그만
다 빠진 것 같은데 절로? 해볼 거 없나 보다.
까고. 차 안에 타 있는 거 아니야?
차 안에 있으면 개소름.
안 보이긴 하네. 그거 타 있을 수도 있겠는데. 까비.
에이스. 없다. 오씨.
왼쪽 위에 차 돌린다. 7번 하나 주고. 10번 하나.
둘둘 교환이에요.
확인.
7번 10번. 3번 바사는 듯.
3번 끝났다. 바사. 얘네 1번. 힘 좀 세 얘네.
얘네 손실 못 받고. 하나하나씩. 박스 하나 더.
셋이다 얘네.
왼쪽에 하나 더.
이어? 라스트 하나.
레저 세게 왔을 것 같은데.
3명.
라스트 하나의 집 둘둘.
3명. 맞는 듯?
아, 아프리카 도우미에서? 아하.
구도 이해됐어요, 형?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까요?
괜찮아, 괜찮아.
나 한 번 더 설명해줘.
<laughs>
봐봐, 정영아. 그러니까 4번에 애들이 있으니까 니가 지금 웨이로 푸시를 가봐.
좀 닥쳐봐, 병신아.
이렇게 차를 타고 라이딩으로 하나 제꾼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비닐하우스 3개 보이지? 저기 CF 붙여. 이렇게 하란 말이야.
왼쪽 위에 하나 남은 애주시. 하나 정면에 보였고. 3번 쪽.
3번 나무 뒤에 있어요.
10번 좀 끝났고. 왼쪽 바위 하나랑 정면에 하나.
저 바위가 점한. 폭 2개 남았고.
바위 뒤로 왔고.
컷!
친구한테?
정말
개피겠다.
컷! 컷! 나이스!
완벽했다.
완벽했다.
잘한다.
어때? 황대원 같았어?
플레이어 밑줄 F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저게 존나 맛있네!
정부에 신고해야겠는데.
<laughs> 저기 감사합니다 형님.
익명 나타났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천개 너무 맛있는데?